성한빈이 민주당 팔 수도 있잖아.
어? 미친 거 아니야? 어, 두 개 써야겠다.
그거 써. 신고할 거야. 혼인신고.
그거 써줘? 오케이.
아니.
그 쓴다고?
저기 붙이면 돼, 써서.
이거 완전 주전 멘트인데? 짜잔. 이렇게 보여주지. 붙일 수 있나? 어렵다. 어디다 붙여야지? 이거, 이거, 여기다 붙여야겠다. 진짜 한빈이랑 똑같이 생겼어. 대박. 이거 그거 아니야? 그 포스터? 짜잔. 두 장이나 생겼어요. 일단은 캔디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부터 까자. 아, 카리나만 나오면 돼. 음. 짠! 링? 윈터. 아, 느낌 되게 이쁜데? 짠! 지젤. 링이. 링. 윈터. 아, 윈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카리나 하나도 안 나오면 안 되는데. 마지막은 링링. 아, 싫어요? 카리나 하나도 안 나왔어.
안타깝네.
짠. 짠. 지젤. 다 컴포 아니야? 와, 카리나 하나도 안 나옴. 끝. 관택 두 개라서 빠르게 열어볼게요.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이건 아마 인형 남겨받은 것 같은데. 대박. 짠. 완전 귀엽죠? 이거 카메라 파치 미니 로이 샀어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거도 포카 산 거죠? 대박. 엄청 꼼꼼히 포장해주셨네요. 음, 음. 오. 엄청 깔끔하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번들도 챙겨주시고 먼저 이런 하드보드지도 넣어주셨고요. 스티커들. 대박, 이거 되게 예쁘다. 초점, 초점아? 오, 됐다. 헉, 너무 예쁘잖아. 프리쿠라요. 헐, 짱 귀여워. 주셨고요. 제가 양도 받은 건 요 거울셀 감비니. 이게 매칭이 돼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하자는 딱히 없는 것 같고. 헉, 너무 예쁘다. 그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새 슬리브 씌워줄게요. 이거 되게 전부터 약간 갖고 싶었는데 계속 고민하다가 이렇게 데려왔어요. 대박, 너무 똑같이 생겼어. 여기 넣어주려고 양도 받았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반택한 끝! 안녕! 짠! 오늘도 어김없이 돈을 썼습니다. 제가 이번에 포카 매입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한번 뜯어봅시다. 또 뭘 샀는지. 많이 샀는데 이번에 명-, 설 겹치면서 이분이 배송을 진짜 빨리 해주셔가지고 이분께 제일 먼저 왔어요. 진짜 오래 기다렸다. 오래까진 아니지만 매입 맨날 미루다가 이제 존버 실패한 포카입니다. 어디야? 오. <gasps> 소름. 미친 거 아니야? 이 뒤에 뭐 붙어있는 거야? 오, 아, 이렇게 이거 많이 쓰시네요. 감사합니다. 미쳤나봐. 너무 예뻐. <gasps> 감격. 이렇게 돼지 같은 것도 넣어주셨네요. 제가 잘 쓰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짠! 하자가 있어서 되게 싸게, 되게까지는 아니고 시세보다 싸게 주고 사긴 했는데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나는 시세가 저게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도 몰랐고 감격스럽다. 너무 예쁘다 근데. 아 근데 왜 비싼지 알 것 같아요. 진짜 그래, 시세가 높은 게 맞는 포카였어. 어쩐지. 이렇게 끝. 짠! 오늘 준동기가 두 개나 왔어요. 준동기 되게 오랜만에 뜯어가지고 하나씩 뜯어볼게요. 이거부터. 오! 짠! 제가 또 뭘 샀을까요? 돈을 또 엄청 썼는데 그냥 뜯어도 될 것 같아요. 오! 됐다! <gasps> 대박!
딱 봐도 뭔지 알 것 같아. 짠! 얼빡 한빈이를 샀어요. 대박. 이게 기스가 좀 있긴 한데 어쩔 수 없으니까 이거. 와, 진짜 대박. 완전 귀여운데? 일단 요거 샀고, 그다음에 요거. 이게 진짜 기다렸던 거예요. 제가 이거 한번 거래했다가 배송을 너무 안 해주셔서 환불받고 다시 양도받은 거라. 음. 일단 이건 좀 떼고. 엄청 깔끔하게 포장해주셨네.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gasps> 대박! 미쳤어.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와, 포장 엄청 깔끔하게 해주셨네. 너무 좋아. 올리브영. 와, 미쳤다. 이건 진짜로. 올리브영 한빈이를 드디어 데리고 왔습니다. 이거 제가 진짜 이전에 거래하고 너무 배송을 너무 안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었었는데, 와, 둘 다 너무 예쁘네. 와, 근데 올리브영이 진짜 예쁘네요. 이게 올리브영이 시세가 높은 이유가 있었어. 짠. 슬리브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만족스러운데? 올리브영 진짜 너무 예쁘다. 완전 너무 귀엽다. 귀엽네요. 그리고 올리브영은 일단 여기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짱! 완전 예뻐! 일단 오늘 전동기 깡은 끝! 짠! 반팩 두 개라서 빠르게 열어볼게요. 먼저 요거부터, 많은 거부터 열어봅시다. 근데 밖에 부모님 계셔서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오! 음, 귀엽게 포장해주셨네. 이렇게 먹을 거 주셨고, 이거 마지막 거랑 미쳤다. 대박. <clears throat> 너무 예쁜데? 핫도그 한빈이를 샀거든요. 이게 괜찮은 가격에 매칭이 돼서 대박. 하자도 없고 이렇게 하나 샀고요. 요거 또 빠르게 뜯어볼게요. 태풍이 굉장히 예뻐요. 이런 귀여운 한빈이. 대박. 헐? 헐, 대박. 충격. 어, 너무 예뻐. 제가 이거 샀거든요. 소토로 한빈이를. 근데 덤을 엄청 많이 넣어주셨네. 먼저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어, 찢어버렸네. 짠. 헐, 덤을 진짜 많이 넣어주셨는데? 이런 귀여운 스티커들이랑. 어, 너무 많다. 너무 많은데? <gasps> 헐, 이거 너무 귀여워. 대박, 이 포장이 진짜 예쁜데? 미쳤다. 캐럿택 포장은 처음 받아보는데 오! 짠! <gasps> 맞아, 이것도 없어서 양도받았거든요. 이 엘포만 있으면 드블인데 이게 얘만 사면 조금 돈이 아까워가지고 같이 샀어요. <gasps> 너무 예쁜데? 어, 대박. 이거 실제로 처음 봐요. <gasps> 대박. 이거 진짜 계획이 없던 포카인데. 하자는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완전 깨끗하거든요. 이렇게 <gasps> 슬리브 안 갈아도 되겠다. 너무 예쁜데? 엘포는 사실 하자 있어도 상관없어서 이렇게 하고 핫도그가 너무 예쁘다. 오늘의 수확. <gasps> 대박. 행복한데? 너무 예쁘잖아. 여기 드디어 제가 엘포를 드볼했습니다. 원래 이게 있었는데 제가 교환하면서 보냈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토토로 넣어주고, 어, 왜 이래? 이렇게 토토로 넣어주고 이쪽에 핫도그 넣어줄게요. 자, 완벽한 소비다. 자, 택배깡 끝!